하나 기절.
아, 이거는 신기한데?
하나 기절. 앞에.
앞에 하나 더. 필, 필.
하나 기절. 네.
오.
갑자기 지 맘대로 움직이.
핵?
아니?
하나 기절. 붙어.
잠깐만 깨네. 반대쪽으로 떨어진다.
하나 기절. 사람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! 하나 기절, 김어띠! 개꿀잼. 이 차 탔다, 탔다.
귀여워.
킬 끝. 타야 돼, 타야 돼, 타야 돼!
아, 이거 안돼, 타면 안돼, 타면 안돼. 자기장 밖으로 가.
안 돼, 씨발. 안 돼! 더 있자.
나 치료 좀.
하나 기절.
정말 죽었고 내가 보는 SE 방향 나무.
하나 기절. 와리가리 치지 마, 이 새끼야.
건물 말하는 거예요?
응? 어, 그건 문제.
아, 이거 어디로 가야 되노?
하나 기절.
창문 좀 타봐야 되나? 소리가 없으니까.
와, 이렇게 잘 박아?
2번 핑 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사운드가.
창문에 있다, 창문에.
그러니까 4번 핑이랑 여기 나무 뒤에 여기 하나 있어. 여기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기절.
뒤에 또?
아니, 찾고 있어.
혁구나. 이 추운데 너 맨발로 다녀?
실버플레어건?
아니, 혁구나. 이래 추운데 맨발로 다니고 그러면 어떡해.
아, 문 밖에. 밖에 있고 지금.
설마. 아니, 야, 설마.
좀 떨어졌는데?
야, 이거 설마. 에이, 야, 이러지 마. 아, 씨발. 아, 존만 게임. <laughs> 하나 기절. 더 있자. 하나 기절, 김어띠! 개꿀잼. 하나 기절.
저 빨간색 총.
야, 저 새끼 길이다. 아닌가?
킬 끝.
아니다.
하나 기절.